투믹스 하면 비밀스러운 관계, 그 중에서도 아빠와 아들, 피는 못 속인다. 여자 취향마저 똑같다는 걸 여실히 보여준 새 엄마와의 비밀이 가득한 작품들이 떠오르는데요. 처음 보는 어린 여자가 새 엄마로 들어와 얽히게 되는 두근두근 비밀 가득한 이야기였죠. 하지만 특별한 케이스도 있었는데요. 새 엄마가 아닌 새 아빠? 심지어 내가 괴롭혔던 왕따? 충격적인 반전으로 인기를 얻었던 죄아벌처럼 어릴 때 알고 지내던 사람을 새로운 관계로 맞이하게 되는 작품이 투믹스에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과연 어떤 특별하고 비밀스러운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투믹스 띵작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새학기를 맞아 동물의 왕국이 된 대학교. 대학교에서 지내는 동물들도 짝을 찾아 나서는데 주인공 박인우 혼자서 외로운 캠퍼스를 즐기고 있습니다. 그런 인우에게 술 약속을 잡으러 온 친구, 짝을 찾지 못한 아싸의 친구답게 남자들만 가득한 술자리네요. 그런 술 약속마저 기숙사 통금을 핑계로 거절하는 것도 아싸 같습니다. 하지만 아싸 of 아싸 인우의 눈에 띈 사람이 있었는데요. 멀리 있어도 자체 발광, 후광이 빛나는 외모와 수수한 옷도 화려해지는 몸매. 이런 킹카가 무슨 일로 인우에게 말을 건 걸까요? 난데없이 꺼낸 잡지, 대낮에 학교 한복판에서 비키니 등장인가요? 저 군대 때 이런 잡지 많이 봤는데. 인우 덕분에 잡지 모델이 되었다는 킹카 예은, 감사의 의미로 밥, 아니 술을 사겠다고 합니다. 자체 발광 예은이와 단둘이 술? 자부심만 가진 남자라면 절대 거부할 리가 없죠. 완전 오케이 콜. 그런데 기숙사 통금이 있다고 하지 않았나요? 저녁에 나가는 거 괜찮을 리가 없죠. 기숙사에서 인우를 기다리고 있던 네모네모 사감의 등장, 거의 군부대 행보관급 포스.
8 생활관 저녁 점호 인원 보고.
이미 기숙사를 탈출한 전적이 있던 인우는 사감이 주시 대상이었는데요. 과연 사감의 눈을 피해서 탈출할 수 있을까요? 인우는 무서운 사감의 경고와 말리는 룸메이트를 쿨하게 뒤로하고 상남자답게 문이 아닌 창문으로 탈출을 시도해봅니다. 어디서 가져왔는지 모를 천을 꽉 붙들고 아래로 내려가는데요. 군대 레펠 하강훈련을 방불케 하는 탈출. 여기가 군대인가요? 기숙사인가요? 훈련 중에는 항상 안전사고가 일어나는 법. 인우의 무게를 이기지 못한 펜스가 결국 무너지고 말았는데요. 부실한 베란다 펜스 덕분에 순식간에 순찰 중이던 사감의 머리 위로 낙하. 사감의 경고를 무시하고 몰래 기숙사를 탈출하는 것도 모자라 부실하던 펜스도 고장내고 돌머리로 상황까지 거품 물게 만든 인우.
Double kill, Triple kill.
퇴학당하지 않고 정학에 그쳐서 다행이네요.
처형되었습니다.
결국 술 약속을 바람맞추고 기숙사에서 쫓겨나게 된 인우. 연락받지 않는 예은이와 정학 소식을 듣고 화낼 아버지를 애써 무시하며 잠이 듭니다. 크게 사고 쳐놓고 편하게 꿀잠을 잔 인우는 순식간에 집에 도착합니다. 무시무시한 아버지가 기다릴 줄 알았는데 집은 조용하기만 한데요. 집을 둘러보던 인우는 무시무시한 아버지한테 혼나기 전에 먼저 선수칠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바로바로 정학 서프라이즈! 과연 이게 먹힐까요? 마침 목욕이 끝났는지 물소리도 끊기고 욕실 문이 열립니다. 아니 그런데 손이 너무 고우신데? 정말 아버지 손이 맞나요? 누군지 확인도 안하고 문이 열리자마자 냅다 서프라이즈 포옹을 하는 인우. 문을 열고 나온 것은 단단한 근육의 아버지가 아닌 물컹한 몸매의 여자? 대체 아버지 혼자 있어야 할 집에 왜 여자가 있는 건가요? 당황스러운 상황에 두 사람, 하녀갱생의 홍다빈처럼 무단 침입해서 살고 있던 여자인 걸까요? 대체 무슨 이유로 목욕하고 있었는지 저도 인우만큼 알고 싶은데요. 갑작스럽게 등장해 인우에게 주물주물 당한 여자의 정체가 궁금하시다면 하단 더보기 링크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웹툰은 1월 신작 새엄마의 모든 것입니다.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새엄마와 인우가 엮이게 되며 벌어지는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기대되는 작품입니다. 이번에도 살짝 작품의 꽃, 여자 캐릭터들을 스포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등장부터 인우를 두근거리게 한 대학교 퀸카의 예은이와 인우의 첫사랑인 누나, 그리고 귀여운 풀 장착한 여자까지 다양한 여자들이 인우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과연 인우의 픽은 어떤 여자가 차지하게 될까요? 제 픽은 역시 누나인데요. 첫사랑인 만큼 재회했을 때 각별함이 남다를 것 같습니다. 물론 회상신에서 등장한 미모가 수준급이었던 이유도 포함해서 골랐는데요. 제가 고른 픽과 인우가 이어지게 될지, 만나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게 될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나오자마자 바로 정주행 달려야겠네요. 다음에는 더욱 재미있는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투믹스였습니다.